서른다섯 개의 홈런, 그 화려한 기록은 한 장의 방출 통보서 앞에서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반면 가장 결정적인 순간 고개를 숙였던 타자는 도리어 라이벌의 뜨거운 구애를 받고 있습니다. 상식의 틀을 깨부수는 이 기묘한 선택 뒤에는 과연 어떤 진실이 숨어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미래를 향한 날카로운 시선을 던지는 채널 미래의 페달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한 선수 이적 소식을 넘어 이천이십육 시즌 케이비오 리그의 권력 지도를 송두리째 뒤흔들고 있는 거대한 심리전과 구단의 운명을 건 치열한 수싸움의 민낯을 파헤치려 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화려한 계약 뒤에 숨겨진 프런트들의 냉철한 계산, 그리고 그 속에서 잔인하게 엇갈리고 있는 선수들의 희비 쌍곡선. 과연 그 진실은 무엇일까요? 언뜻 보기에 비합리적으로 보이는 이 선수 이동의 이면에는 우리가 아직 읽어내지 못한 거대한 흐름이 존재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 스토브리그의 열기가 절정에 달했던 그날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모두의 숨을 죽이게 하던 그 시각, 모든 구단이 치열한 눈치 싸움을 벌이던 정적을 깨고 대전에서 그야말로 폭탄급 소식이 터져나왔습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그토록 염원하던 준우승이라는 값진 성과를 거두며 마침내 강팀의 반열에 오른 한화 이글스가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창단 첫 우승이라는 마지막 퍼즐을 맞추기 위해 한화 프런트는 단 한순간의 지체도 없이 칼을 빼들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의 예상을 깨고 그들은 베네수엘라 출신의 검증된 거포 요나단 페라자와의 재계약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소식통을 통해 확인된 이 계약은 총액 백만 달러에 달하는 규모로 한화가 다음 시즌을 얼마나 공격적이고 절박하게 준비하고 있는지를 시장에 알리는 강력한 신호탄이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페라자라는 선수에게 다시 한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성적만 좋은 용병이 아니었습니다. 케이비오 무대에 처음 발을 들인 그는 백이십이 경기에 출전해 타율 이 할 팔 푼 오 리 서른 개 이상의 홈런, 그리고 칠십 타점이라는 준수한 성적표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숫자가 그의 모든 것을 설명해주지는 않습니다. 그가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느껴지는 폭발적인 에너지, 더그아웃의 분위기를 장악하는 불같은 파이팅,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담장을 넘겨버리는 그의 클러치 능력은 패배감에 젖어있던 한화 팬들의 가슴에 오랜만에 뜨거운 불을 지폈습니다. 외국인 타자 재계약은 구단 입장에서 언제나 풀기 어려운 딜레마입니다. 혹시 더 나은 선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기대감과 새로운 선수가 적응에 실패하면 어떡하지라는 현실적인 두려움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화는 과감히 안전과 증명됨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오 시즌 준우승의 주역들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이천이십육 시즌에는 기필코 대권에 도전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명이었습니다.
페라자의 방망이가 다시 한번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의 밤하늘을 화려하게 깔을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 그것이 이번 재계약의 핵심이었습니다. 페라자는 이미 케이비오 투수들의 변화무쌍한 유인구 패턴과 까다로운 스트라이크 존에 완벽히 적응을 마친 상태이기에 스프링 캠프부터 어떠한 시행착오도 없이 즉시 전력감으로 팀 전술에 녹아들 수 있다는 엄청난 이점을 구단에 제공합니다. 하지만 한화의 충격 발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페라자라는 강력한 창을 다시 손에 쥔 한화는 곧바로 마운드를 지킬 새로운 방패를 공개했습니다. 바로 새 외국인 투수 윌켈 에르난데스의 영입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케이비오 스카우트들 사이에서도 꽤나 놀라운 이슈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윌켈 에르난데스는 일 년 총액 최대 구십만 달러라는 조건으로 독수리 군단에 합류했습니다. 계약의 세부 내용을 면밀히 살펴보면 한화 프런트가 얼마나 치밀하고 전략적으로 이 계약을 준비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계약금 십만 달러, 연봉 육십오만 달러, 그리고 인센티브 십오만 달러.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인센티브의 비중입니다. 십오만 달러라는 옵션은 선수에게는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고 구단에게는 만약의 부진에 대비할 수 있는 리스크 관리의 안전장치가 됩니다. 에르난데스는 단순히 류현진의 뒤를 받치는 이선발 자원이 아닙니다. 백오십 킬로미터를 상회하는 묵직한 패스트볼과 면도날처럼 예리한 변화구를 장착한 그는 케이비오 리그 타자들을 힘으로 압도할 수 있는 압도적인 구위를 가진 투수로 평가받습니다. 한화는 이천이십오 시즌 안정된 투수력을 바탕으로 준우승을 차지했지만 우승을 위해서는 확실한 원투펀치의 한 축이 더 필요했습니다. 에르난데스의 영입은 바로 그 마지막 갈증을 해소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이로써 한화는 십일월이 채 가기도 전에 이천이십육 시즌을 위한 외국인 선수 퍼즐 세 조각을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이는 케이비오 열 개 구단 중 가장 빠른 행보였습니다. 보통 외국인 선수 구성이 해를 넘겨 일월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허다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한화의 이러한 속전속결은 단순히 일처리가 빠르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구단의 명확한 방향성과 함께 경쟁팀들에게 우리는 이미 준비를 끝냈다는 강력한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고도의 전략입니다. 팬들의 반응 또한 폭발적입니다. 페라자의 귀환을 쌍수를 들어 환영하고 있으며 에르난데스가 보여줄 새로운 퍼포먼스에 대한 기대감으로 각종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빛이 강할수록 그림자는 더욱 짙게 드리워지는 법입니다. 한화의 이 눈부시게 발빠른 행보는 누군가에게는 작별을 고하는 잔인한 통보이기도 했습니다. 승리를 위한 구단의 냉철한 계산서 아래 어제까지 팀을 위해 땀 흘렸던 선수들이 차가운 현실을 마주해야 하는 잔혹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화의 외국인 선수 재편 과정에서 가장 큰 안타까움을 자아낸 이름은 단연 루이스 리베라토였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생 만 이십구 세의 이 젊은 외야수는 이천이십오 시즌 한화 이글스에게 있어 그야말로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였습니다. 당시 한화는 주전 외국인 타자의 갑작스러운 부상 이탈로 최악의 비상 상황에 놓여 있었고 혜성처럼 등장한 구원투수가 바로 리베라토였습니다. 육 주간 총액 이십만 달러라는 소박한 계약으로 한국 땅을 밟았지만 그는 자신의 실력으로 모든 우려를 잠재웠습니다. 데뷔 전부터 맹타를 휘두르며 첫 십육 경기에서 타율 삼 할 칠 푼 삼 리라는 경이적인 성적을 기록, 침체되어 있던 한화 타선의 활력을 불어넣는 기폭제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팬들은 그를 복덩이라 불렀고 리베라토 역시 한국 야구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내며 완벽하게 적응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운명의 여신은 그에게 마지막 미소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정규 시즌 내내 맹활약하며 팀을 높은 곳까지 올려놓았지만 가장 중요하고 빛나야 할 무대였던 이천이십오 한국 시리즈에서 그의 방망이는 거짓말처럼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가을 야구, 특히 한국 시리즈라는 무대의 압박감은 정규 시즌과는 차원이 다른 무게감으로 선수의 어깨를 짓누릅니다. 리베라토는 그 중압감을 끝내 이겨내지 못하고 침묵했고 팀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결정적인 순간에 안타를 생산해내지 못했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시즌 종료 후 플레이오프까지는 정말 잘해줬다. 하지만 결과가 따라주지 않아 아쉽다며 씁쓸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프로의 세계는 과정이 아무리 아름다웠을지라도 결국 결과로 평가받습니다. 우승이라는 지상 최대의 목표 앞에서 한화는 단기전에서의 침묵이라는 불안 요소를 안고 가는 대신 이미 케이비오에서 검증을 마친 카드인 페라자를 선택하는 냉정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리베라토의 코리안 드림은 그렇게 짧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긴 채 쉼표를 찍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리베라토의 이별보다 더 큰 충격을 안겨준 소식은 바로 광주에서 들려왔습니다. 영원한 우승 후보 KIA 타이거즈의 선택은 기존 야구의 상식을 파괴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케이아이에이는 이천이십오 시즌 무려 서른다섯 개의 홈런을 쏘아 올린 거포 패트릭 위즈덤과의 재계약을 포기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외국인 타자가 한 시즌에 삼십오 홈런을 기록했다면 재계약은 당연한 수순으로 여겨집니다. 홈런은 야구의 꽃이자 득점을 생산하는 가장 확실하고 짜릿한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케이아이에이는 이 매력적인 거포를 제발로 내보냈습니다. 이 상식 밖의 결정 이면에는 통계의 함정과 영양가라는 불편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위즈덤의 삼십오 홈런이라는 화려한 간판 뒤에는 KIA 벤치에 깊은 한숨이 서려 있었습니다. 첫째, 정확성의 부재입니다. 위즈덤은 백이십구 경기에 출전해 타율 이 할 삼 푼 육 리에 그쳤습니다. 현대 야구에서 타율의 가치가 예전만 못하다고는 하지만 이 할 삼 푼대의 타율은 주전 중심 타자로서 낙제점에 가깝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볼넷 대 삼진 비율이었습니다. 그는 쉰두 개의 볼넷을 얻어내는 동안 무려 백사십이 개의 삼진을 당하며 이 부문 불명예 일 위에 올랐습니다. 삼진은 단순히 아웃카운트 하나가 늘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자가 있을 때 진루타조차 만들지 못하고 공격의 흐름을 끊어버리는 최악의 결과입니다. 둘째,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었던 득점권 타율입니다. 위즈덤의 득점권 타율은 충격적이게도 이 할 일 푼 칠 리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팀이 득점을 가장 필요로 하는 결정적인 찬스 십 번 중 거의 팔 번을 그가 침묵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서른다섯 개 홈런 중 상당수가 승패가 이미 기운 상황에서 나온 솔로 홈런, 즉 영양가 없는 공갈포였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우승권 전력을 갖춘 케이아이에이에게 필요한 것은 화려한 개인 기록이 아니라 승부처에서 점수를 뽑아내는 진짜 클러치 히터였습니다. 위즈덤은 그 기준에 명백히 미달했습니다. 결국 KIA 타이거즈는 홈런 개수가 다소 적더라도 찬스에서 꾸준히 쳐줄 수 있는 타자, 삼진으로 무기력하게 물러나기보다 어떻게든 인플레이 타구를 만들어내는 타자를 원했습니다. 위즈덤의 삼십오 홈런은 분명 대단한 기록이지만 팀 승리 기여도라는 더 냉정한 잣대 앞에서 KIA 프런트의 눈높이를 충족시키지 못한 것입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시즌을 뜨겁게 달궜던 두 명의 외국인 타자는 각기 다른 이유로 방출의 칼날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한쪽 문이 닫히면 다른 쪽 문이 열리는 법. 놀랍게도 KIA 타이거즈의 시선은 이제 막 한화에서 짐을 싼 리베라토를 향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위즈덤을 버리고 리베라토를 택한다. 언뜻 보면 이해하기 힘든 이 시나리오에는 케이아이에이만의 치밀한 계산과 이천이십육 시즌을 향한 비장의 수가 숨겨져 있습니다. 케이아이에이는 위즈덤의 한방 야구가 아닌 리베라토가 보여준 연결의 야구로 팀 컬러를 전환하려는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케이아이에이는 팀 타율과 득점권 타율의 극심한 괴리 때문에 시즌 내내 롤러코스터를 타야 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리베라토는 위즈덤과는 정반대 지점에서 케이아이에이가 절실히 찾아 헤매던 해답일 수 있습니다. 그는 KBO 리그 투수들의 변화구에 훌륭하게 대처할 수 있는 뛰어난 배트 컨트롤 능력을 이미 증명했습니다. 위즈덤이 모 아니면 도 식의 풀스윙으로 일관했다면 리베라토는 상황에 맞는 타격을 할 줄 아는 선수입니다. 특히 김도영, 최형우, 박찬호 등 해결사 능력을 갖춘 케이아이에이의 중심 타선 앞에서 밥상을 차려줄 확실한 테이블 세터로서 리베라토의 가치는 매우 높게 평가됩니다. 그의 또 다른 강점은 수비입니다. 중견수, 우익수, 좌익수 모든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그의 유틸리티 능력은 감독에게 다양한 전략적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나이 또한 중요한 투자 포인트입니다. 위즈덤은 서른네 세로 aging curve를 걱정해야 할 시기지만 리베라토는 이십구 세로 야구 선수로서 전성기에 막 접어든 나이입니다. 한화 시절 이십만 달러 수준이었던 그의 몸값을 고려하면 케이아이에이는 고효율 저비용 구조로 팀 전력을 재편하려는 영리한 셈법을 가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 시리즈에서의 침묵이 마음에 걸리지만 KIA 스카우트팀은 이를 큰 무대에 대한 일시적인 부적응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KBO 리그를 반 시즌 경험하며 한국 야구의 특징을 파악한 경력직 용병이라는 점이 이천이십육 시즌 개막과 동시에 시행착오 없이 달릴 수 있다는 강력한 메리트가 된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보여준 두 구단의 행보는 결국 개인의 화려한 기록이 아닌 팀 승리에 얼마나 기여할 수 있는가라는 현대 야구의 가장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뜨거운 뉴스에 대한 야구 팬들의 반응 또한 매우 흥미롭습니다. 한화 팬들 사이에서는 한화 프런트 일 진짜 잘한다. 페라자 잡고 에르난데스까지 내년엔 진짜 우승 가자. 라며 구단의 공격적인 행보를 칭찬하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반면 케이아이에이의 선택에 대해서는 위즈덤 삼십오 홈런 아깝긴 하지만 삼진 백사십이 개는 못 참지, 득점권 타율 이 할 일 푸는 선 넘었다라며 구단의 결정을 지지하는 반응과 남이 버린 카드를 굳이 한국 시리즈에서 죽 쓰던 애를 데려와서 우승을 노린다는 게 말이 되냐라는 깊은 우려의 목소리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케이비오도 영양가 없는 공갈포는 안 통하는 시대가 왔구나라며 변화하는 리그 트렌드를 짚어내는 날카로운 분석도 눈에 띄었고, 리베라토가 KIA 가서 잘하면 한화 배 아프겠다. 내년 시즌 투 팀 맞대결 꿀잼 예약이다 라며 벌써부터 시작될 라이벌 구도를 즐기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이 거대한 논쟁의 흐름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얽히고 설켜 다음 시즌 그라운드 위에서 펼쳐질 명승부의 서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결국 한화는 검증된 파워가 주는 안정감을 택했고 케이아이에이는 데이터에 기반한 효율성이라는 새로운 가능성에 베팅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스토브리그의 드라마는 단순히 두 선수의 운명이 엇갈린 사건이 아니라 두 구단이 추구하는 야구 철학의 정면 충돌이기도 합니다. 과연 이천이십육 년 가을 승리의 여신은 검증된 파워를 택한 독수리의 손을 들어줄까요? 아니면 과감한 실리를 택한 호랑이의 손을 들어줄까요? 그 결과가 벌써부터 우리를 기다리게 만듭니다. 미래의 페달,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화의 페라자 재계약과 케이아이에이의 위즈덤 방출, 그리고 리베라토 영입설. 여러분은 이 두 구단의 상반된 선택 중 어느 쪽이 더 현명한 결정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날카로운 분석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 미래의 페달과 계속 함께해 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